여기다가 잣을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연근을 데쳐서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더운 여름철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요? 오늘은 연잎을 가지고 연잎밥을 해볼 거예요. 우선 연잎밥은 재료가 조금 다양하죠. 그리고 영양밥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연잎에다가 찹쌀을 24시간 정도 불렸어요. 제가 한 12시간, 13시간 불렸더니 조금 이렇게 부서지지를 않아서 제가 24시간 정도, 이렇게 10시간 정도는 그냥 상온에 두고요. 또 혹시나 쉴까 싶어서 냉장고에 넣어서 12시간 정도 더 불려서 이렇게 불렸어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대추, 그리고 이렇게 단호박, 은행, 이렇게 콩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고명에 들어가는 것과 그리고 밥을 찔 때, 찹쌀을 찔 때 들어가는 그 밤하고 대추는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추는 돌려깎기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돌돌 말아주셔서 너무 얇지 않게 썰어서 고명에 올려주시고요. 또 밥에 넣고 찌는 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하셔도 괜찮고요. 그렇지 않고 채로 썰어 주셔도 괜찮아요. 너무 두껍게 썰으면 식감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껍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 주시고요. 이 밤 같은 경우에도 고명으로 쓰는 거는 이렇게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끝에 거 남은 거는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좀 굵게. 왜 그러냐면 밥을 쪄줄 거기 때문에 그때 같이 넣을 거거든요. 처음에 고명 같은 경우에는 밥을 다 찐 다음에 밥을 싸서 한 20분 정도 다시 찔 때 그때 사용하기 때문에 빨리 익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얇게 썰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말아서 썰어 주시는 것도 조금 얇게. 그리고 단호박을 넣었는데요. 요즘에 단호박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연근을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호박을 넣어 주시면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울타리콩이라고 그러죠. 울타리콩인데 제가 이렇게 완전히 마른 거를 가지고 살짝 밤에 불렸다가 뜨거운 물에 데치듯이 살짝만 익혀줬어요. 그리고 은행은 제가 프라이팬에 기름과 소금을 넣고 살짝 볶은 다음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연잎을 물이 끓는 동안에 한번 잘라 볼게요. 연잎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굉장히 크죠? 이렇게 크다 보니까 하나를 다 싸면 너무 싸기가 좀 뭐라 그러죠? 두껍고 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에를 꼭지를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반을 잘라 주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그리고 이렇게 연을 보시면 연잎이 되게 부드럽다 하실 거예요. 연잎은 이렇게 연잎밥을 싸는 연잎은 하루 저녁 냉동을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하루 저녁 냉동을 했다가 사용하시면 너무 부드러워요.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경우에 연잎이 이렇게 너무 커요. 그죠? 이거는 조금 많이 크죠? 이럴 경우에는 3번 정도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역시 꼭지를 한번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번거로우시면 가위로 하셔도 돼요. 자, 3등분 해서 잘라볼게요. 이렇게.
처음에 찜기에 쪄야 되거든요. 한 40분 정도 찔 건데 찹쌀을 익혀줄 거잖아요. 그럴 때 밑에 물을 좀 많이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중간에 차가운 물을 부어서 또 다시 익히고 이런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을 거의 한 솥을 거의 넣고요. 그리고 이렇게 팔팔 김이 나고 올라오면 이렇게 젖은 면보를 깔아주시면 돼요. 젖은 면보를 깔아주시고요. 이렇게 찹쌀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를 조금 숨구멍을 뚫어주시면 김이 조금 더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요. 뚜껑을 덮을게요. 20분 정도 이렇게 찌다가 약간 밥이 찹쌀이 투명해지잖아요. 그럴 때 고명을 한쪽 옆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지금 20분 정도 지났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거의 쌀이 다 익기는 했지만 그래도 한번 뒤집어 줄게요. 뒤집어서 5분 정도 더 놔뒀다가 제가 고명을 넣을게요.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에 조금 덜 익었죠. 네, 그래서 설익은 게 보여요. 자, 이럴 때에 저어주잖아요. 이럴 때에 소금물을 좀 넣어서 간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소금물을 만들어서 뿌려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뒤적거려 줄게요. 이렇게 하면 밥알이 굉장히 부드럽게 익어요. 물을 조금 더 넣어줘서. 그리고 간도 적당하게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소금물을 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중간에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뜸이 잘 든다 그럴까요? 자, 처음에 우리가 안쳤던 것처럼 가운데 이렇게 조금 해서 김이 잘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덮어서 한 5분만 놔둘게요.
밤이랑 대추랑 콩이랑 한번 넣어 볼게요. 먼저 밥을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살짝 떡만 덜 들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쪽으로 밀어주시고요. 가장 안 익는 게 뭘까요? 예, 밤이죠. 자, 밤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대추도 넣어주시고 콩을 넣을게요. 콩이 많이 들어가면 너무 맛있어요. 자, 콩을 이렇게 넣고, 자, 이제 한 15분만 더 쪄줄게요. 밤도 그렇게 두껍게 썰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콩도 한번 데쳤어요. 그래서 금방 익을 거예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잘 익었어요. 이렇게 밤도 잘 익었고요. 콩도 잘 익었어요. 불을 끄고 꺼낼게요. 이렇게 잘 섞어줘야 되겠죠, 그죠? 연잎밥을 다 쪄졌으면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 놨어요. 그러면 연잎밥을 한번 싸볼게요. 밥은 어느 정도 넣으면 좋을까요? 그러시는데 한 3분의 2 공기 정도 넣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잎밥은 너무 많은 양을 넣어도 좀 드시는 게 좀 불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걱으로 하나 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호박을 넣고요. 자, 은행도 하나 이렇게 올려줬어요. 자, 이렇게 싼 다음에 이렇게 각이 지게 접어주시는 게 좋아요. 됐죠? 여기다가 잣을 넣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연근을 데쳐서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에 쏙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어 주시면, 자, 이렇게 한 번 더 쪄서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밥을 싸는 동안에 찜솥에 물을 좀 가득 부어서 다시 불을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한 20분 정도 쪄야 되거든요.
이렇게 연잎밥을 싸고 있는 동안에 찜솥에 물을 추가해 가지고 불 켜줬어요. 왜 그러냐면 이 연잎밥을 싼 거를 다시 우리가 한 번 더 20분 정도 쪄줘야 돼요. 그래야지 훨씬 더 맛있거든요. 연잎향이 골고루 배고. 그래서 지금 물을 올렸어요. 시간이 20분 정도 쪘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색이 파란색이었던 연잎이 이렇게 약간 색이 다르죠? 익어서. 네, 진쑥색처럼 그렇게 바뀌었어요. 어때요? 색이 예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꺼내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때요? 지금 보시면 밥도 색이 물이 들었어요. 그쵸? 물 들었죠? 자, 이렇게 펼쳐서 장아찌나 김만 있으면 도시락으로 너무 훌륭하죠? 함께 식사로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보시면 네, 연잎 색이 물이 들었어요. 그죠? 간도 맞고 너무 맛있게 됐어요. 밤이 굉장히 적당하게 잘 익어서 너무 맛있네요. 콩도 맛있고 연잎 향도 배었지만 이렇게 물도 들었어요. 그죠? 네, 굉장히 단맛도 좋고요. 밥이 소금을 적당히 소금물을 넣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밥도 더 부드럽고 그리고 간이 간간하다 보니까 너무 달고 맛있어요. 은은한 그 대추향도 있고요. 네, 너무 맛있네요. 밤도 너무 잘 익었어요. 콩이랑. 이렇게 한번 만들기는 굉장히 수고롭지만 해놓으면 입맛 없을 때 하나씩 꺼내서 다시 냉동실에서 꺼내서 이렇게 쪄서 한 끼 식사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이 연잎은 버리시지 마시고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물로 끓여서 드시면 여름에 갈증도 없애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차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